성경에서 만나는 많은 위인들, 믿음의 조상들, 엄청난 신앙에 승리하신 분들을 보면은 참 놀랍기도 하고 부럽기도 하고 또 기가 죽기도 하고 우리가 너무 초라하고 왜소해 보이기도 하고 많은 이제 생각들이 오갑니다. 특별히 오늘은요, 우리가 믿음의 세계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최고의 믿음의 아버지, 우리 아브라함 할아버지를 좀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 돼요. 우리가 아브라함 할아버지에 대해서는요, 많은 이야기를 알고 있고, 당연히 이 믿음의 시조, 믿음의 조상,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최고의 신앙의 탑입니다. 그런데 이분에 대해서 우리가 솔직히 너무 쉽게 생각해가지고 오해하고 잘 못 알고 있는 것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제가 많은 분들 얘기해 보면요, 이거를 정확히 알고 계시는 분이 10명 중에 한 서너 명밖에 안 돼요. 거의 7, 8명은요, 그냥 지레짐작으로 딱 그냥 넘어갑니다. 어떻게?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니까 즉각 순종하여 아비집을 떠나서 드디어 가나안 땅으로 이렇게 옮겨온 그런 믿음의 최순종의 최고봉으로 그렇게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no, 아니었어요. 성경에 있는 그대로 명확하게 이 할아버지, 아브라함 할아버지의 모든 행적을 찾아봐야 돼요. 첫째, 우리가 본토 친척 아비집을 즉각 떠나 순종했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난 분은요, 아브라함이 아니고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라는 분이었어요. 성경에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에게 나옵니다마는 그 앞절에, 바로 그 앞절에 데라는 아브라함의 아버지예요. 데라가 그 갈대아 우르에서부터 떠나가지고 누구를, 아브라함과 롯과 그 아내와 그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여 오고 오고 오다가 하란을 만나서 그 하란 땅에서 머물러서 거기 살다가 205세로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바로 그 다음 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명령하고 드디어 이제 국경을 넘어서 들어갑니다. 이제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이죠? 아니더라고요. 성경은요, 너무 놀라웠게 기록된 성경 속에 필요한 부분들이 혹시 설명이 덜 되고 약간 누락된 부분은 다른 성경에서 또 보충되고 보충되고 분명히 그 아기를 딱딱 맞춰나가는 신비로운 하나님의 은혜가 계시더라고요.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 죽습니다.
그 돌에 맞아 죽기 직전에 최후의 고별 설교를 합니다. 여러분 부형들이요, 들어보시오. 들어보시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저 메소포타미아 우르에, 갈대아 우르, 거기 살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이미 거기서 명령이 이루어진 거예요. 어디서? 여러분, 하란, 메소포타미아 하란은 데라와 아브라함과 조카 롯이 같이 살고 있었던 그 당시에 문명에 굉장히 뛰어난 도시였습니다. 어마어마한 도시였습니다. 그 도시에서 아버지 데라는 신상을 만들어서 파는 영적인 사람입니다. 근데 어느 날 젊은 아브라함이 자다가 아니면 깨어있든 도중이든 어쨌든 환상이든 잠이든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났습니다. 하나님 만나면 죽습니다. 그 영광의 능력과 광채와 그 거룩함이 얼마나 위대한데 사람은 다 그냥 꽥하고 다 죽어버려요. 그래서 산 사람은 모세 정도 살아있을까? 다 죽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영광에 오실 때 아무도 근처 오지 마라. 다 죽는다고. 저는 알거든요. 제 청송에 같이 있었던 선생님 중에서 지금은 목사님이 되었습니다만은 그 당시에 영어 선생님을 하신 김 선생님이 어느 날 성령의 놀라운 능력, 하나님의 영광을 맛본 거예요. 그의 얼굴은요, 우리 모두가 볼 때 기절초풍했습니다. 광채가 얼마나 놀라운 광채가 확, 확, 확 실제 상황이에요. 모두가 다 보고 놀래 자빠지는 거죠. 광채가 그냥 풍기는데 신비롭고도 그 밝은 광채뿐이 아닙니다. 한 2, 3일 동안 말을 못해요. 그 놀라운 하나님 영광에 접하고 나니까 그냥 벙어리처럼 약간 이래 멍한 사람. 그렇죠. 그 영광에 벌써 눌려서 인간의 인격과 혼이 벌써 반은 죽음 마찬가지죠. 봤을 때 저희들 봤죠. 하물며 아브라함 어떻게 했습니까? 그 영광의 하나님이 나타났어. 거기서부터 받은 능력과 그 앞에 완전히 죽은 사람처럼 널브러졌겠죠. 뭐 기록은 안 되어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유추해 볼 때 적어도 몇 날 며칠 동안 물도 한 잔 먹도 못하고 밥도 못 먹고 그냥 그 영광에 부딪힌 사람으로서 넋을 놓고 반쯤 죽은 상태로 있다가 이제 며칠 사이에 깨어났겠죠. 이제 슬 깨어납니다. 그의 얼굴은요, 그 청송의 김 선생님보다도 몇 배 더 형형한 밝은 빛이 쫙쫙 비칠 거 아닙니까? 예. 게다가 말도 잘 못해요. 그죠? 데라가, 야, 아브라함아, 너 왜 이러냐? 말 좀 해봐라. 무슨 일이냐? 드디어 이제 아브라함이 조금 의식을 이제 회복하고 기력을 회복하고 드디어 떨며 두려움으로 아버지에게 말했을 겁니다. 아버님, 너무나 놀라운 신을 만났습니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어마무지한 신을 만났습니다. 그 신께서 제게 너는 이 본토, 이 친척, 이 갈대아 우르 여기를 떠나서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그 땅으로 가라 합디다 라고 얘기했겠죠. 근데 솔직히 웬만한 사람 같으면요, 듣다가 야가 미쳤나, 니 술 취했나, 분명히 이렇게 했을 거예요. 웬만한 아버지 같으면요. 근데 데라는 나름 영빨이 있는 사람입니다. 신상을 만드는, 나름대로 신과 교감되는 사람일 거예요. 예산일이 아닙니다. 분명히 이거는 보통 일이 아니다. 이 지금 아들을 볼 때 우리 아들이 보통 때 이런 일이 없었어. 근데 지금 보니까 너무나 큰 영광에 붙잡혀서 이거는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졌구나. 그때부터 아마 심사숙고했을 거예요. 야, 이거 진짜 듣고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닌데, 상황이 복잡한데, 드디어 그 당시 세계만 하더라도 신에 대한 절대적인 복종은요, 인간에게 있어서 가지고 이거는 필수적인 거예요. 됐다. 도저히 안 되겠다. 이대로 살다가는 그 어마어마한 신이 노해서 만약에 벌을 내리면 우린 다 죽는다. 가야 되겠다. 그때부터 데라가 성경에 있는 대로 데라가, 그 아버지 데라가 주인공이 주인이 데라입니다. 주격이 그 모든 옮겨가는 그 주인이 데라가 드디어 갈대 우르 땅에서 가졌던 모든 재산과 삶의 기반과 모든 것들 다 정리하고 처분하고 전부 다 보따리 싸고 낙타에 울러매고 해가지고 드디어 드디어 끌고 떠납니다. 가나안 땅으로. 이거는요, 보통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요, 요즘 같으면요, 기차 타고 차 타고 되겠죠. 그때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 먼 길을요, 치안이 확보되지 않은 그 길을 강도가 나타나고 자연재해가 막 넘치고 하는 그 무서운 그 험한 길을 걸어 걸어 낙타에 물건 싣고 가야 돼. 노략의 대상이죠. 이건요, 목숨을 담보하고 가는 그런 여행입니다. 그렇게 그렇게 와서 와서, 창세기 11장 끝 무렵에 말씀하듯이 데라가 아브라함과 그 아들 아브라함과 롯과 그 며느리들을 다 데리고 와가지고 드디어 하란 땅까지 왔습니다. 하란 땅까지 왔는데 그 하란 땅에서 일단 스톱이에요. 하란 땅은 지금 어디냐면요, 지진 때문에 요즘 애먹고 있는 튀르키예의 그 남부지방의 그 도시입니다. 그거 넘어와서 얼마 안 가면 가나안 땅 들어가는 겁니다, 이제. 그런데 거기까지 와서 끝났어요. 스톱. 자, 여기서 정착하겠다. 왜?
데라의 한계는 거기까지입니다. 왜냐하면 이 데라, 아버지 데라는요, 자기가 직접 그 하나님의 영광을 맛본 게 아니기 때문에 아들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들은 계시기 때문에 오긴 왔지만은 긴가민가 어쩔까 몰라 오긴 왔는데 더 이상 이 하란 땅을 벗어날 용기가 없습니다. 가나안 땅 들어가는 순간 그 무지막지한 일곱 부족들에게 어떤 공격을 당할지, 지금 아직까지 이 하란 땅은 자기들의 나라의 갈대 영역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아주 치안적으로 아직 법적인 보호를 받습니다. 나중에 보면 하란 땅이 좀 특별한 땅이죠. 그 유명한 야곱이 도망가가지고 외삼촌과 함께 그 많은 갈등을 겪었던 땅이 하란 땅이죠. 거기에 야곱의 우물도 있다는 거예요. 나중에 이야기고, 일단 이제 이 하란 땅에서 드디어 데라는 살다가 그 접경을 넘어가지 못하고 205세에 죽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아브라함에게 12장 처음 시작합니다. 너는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가라. 그 하나님의 두 번째 명령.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신 본토 친척 아비집이 하란 땅이 아닌 거예요. 그죠? 아니에요. 본토 친척 아비집은 그 전에 있었던 메소포타미아 우르 땅, 우르 땅. 그길 떠나온 거예요. 그리하여 결국은 아브라함은 이제 하나님의 그 엄청난 부름에 드디어 순종하여, 이제 순종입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입니다. 그가 드디어 가나안 땅 들어갑니다. 그 무서운 땅에 들어가 우리가 창세기를 쭉 읽어보면은 기가 막힌 이야기들을 이제 이어나갑니다. 예, 때로는요, 아내를 뺏기기도 했다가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되찾아오기도 했다가 가난 때문에 저 애굽 땅 내려갔다가 거기서 또 모진 고난당하고 또 올라오기도 했다가 많은 부족들과 싸워서 전쟁도 했다가 심지어 아들을, 100세에 난 아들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번제로 바치기 위해서 묶어놓고, 예, 장작불에 얹어놓고 이제 칼로 아들을 잡아야 되는 그 절체절명의 순간까지도 겪어야 되는 그 많은 일들을 겪어던 일들이 메소포타미아의 우르 땅에서부터 출발하여 드디어 하란 땅까지 왔다가 그 접경지역에서 오랜 세월 대기하고 기다리다가 아버지가 죽자 다음 출발된 아브라함의 여정이 일구어내는 역사입니다. 이제 그 경륜, 그 역사 속에서 아, 그렇게 흘러갔구나. 아버지 데라의 그 영도 아래서, 그 영향 속에서 그렇게 흘러온 믿음의 조상의 이야기가 이렇게 흘러갔구나. 이것만 알아도 우리가 상당히 뭔가 좀 아브라함에 대하여 새로운 눈을 뜰 수 있는 은혜가 되지 않았겠나, 이런 마음이 듭니다. 어쨌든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위대한 선조이신 아브라함 때문에 오늘 그 피에 따라 예수님이 오셨고 그 줄기 따라서 오늘도 복음의 은혜 속에 사는 이 귀한 믿음의 구원의 백성들, 다시 한번 시간도 공간도 훌쩍 건너뛰어서 그 옛날 그 험악한 땅을 떠나서 드디어 믿음으로 믿음으로 와야 했던 그분들의 여정을 오늘 다시 한번 찾아봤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늘 풍성히 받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머나먼 세월을 거슬러 올라가 바람 불고 먼지 이는 그 황토길을 따라 걷는 데라와 그 아들들의 발걸음, 하란 땅까지 가 거기서 다시 머물며 하나님이 예비하신 땅으로 들어갈 준비하는 아브라함의 발걸음들, 그 놀라운 이야기들이 펼쳐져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받는 구원의 은혜를 받고 사는데 다시 한번 겸허한 마음으로 그 아름다운 믿음의 여정들을 다시 한번 신명에 느끼며 같이 동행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 끊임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